성명 성형 연구소에서 무료로 교육을 합니다. 주말에 세 시간씩 총 삼 개월 과정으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오전 세 시간은 자음 완전체 성명학으로, 오후 세 시간은 자모음 완전체 성명학으로 진행됩니다. 성명학, 기초이론, 자음 오행, 원형 이정, 통변, 간명, 작명 외에도 브랜드 네이밍까지 다양한 교육으로 진행됩니다. 어, 관심 있으신, 어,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아래 자막으로 연락처가 보이시죠? 많은 문의를 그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성명 성형 연구소.
강사 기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외자, 그러니까 성과 이름 한자로 되어 있는 분들의 이름을 어떤 식으로 간명을 하면 좋을지 궁금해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으셔가지고요. 요거 이렇게, 어, 같이 이제 공부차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외자 이름에는, 어, 여러 부류가 있죠. 성이 하나, 이름도 하나, 이런 경우가 있고요. 성이 두 개, 이름이 하나, 이런 구성이 있죠. 그래서 이제 뭐 성 두 개인 거까지 이제 성이 만약에 선우라는 성 있죠. 그리고 이름이 뭐 이다 했을 때 요 이름과 요 성의 관계도를 이제 어떻게 살펴봐야 되는지 이렇게 해서 같이 살펴볼 건데요. 그리고 태어난 연도가 간여지동이라 해서 같은 오행, 같은 음양으로 이루어진 경우, 그리고 그렇지 않은 경우 등 다양한 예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하고 같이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예시로 이걸 하나 갖고 와봤습니다. 자, 그래서 외자 이름일 때도 우리가 그 완전체 성명학에서는 지지의 활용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이제 같이 살펴볼 텐데요. 저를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무진년이다 라고 태어난 연도가 나타나죠. 얘도 토고 얘도 토이죠. 같은 오행으로서 음양이 같죠. 이를 우리가 간여지동이라고 하죠. 천간과 지지가 같은 오행, 같은 음양으로 표기되어 있죠. 그러면 이름이 이렇게 나올 때 오행을 적고 우리가 진동수를 이렇게 표시할 때 좌측, 우측이 같은 진동수로 뽑힌다는 것도 익히 우리가 앞 시간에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지장간, 을, 계, 무가 투간되어 있는지 살펴야 되고요. 충이나 합이나 기문이 있는지, 그리고 그 외에 여러 가지 이제 관법들을 살펴봐야 되는데 여기에 해당하는 것이 걸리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천을귀. 이 천을귀인은 이 천간 글자로 이제 살펴보는데요. 감, 무, 경일 경우 천을귀인은 축미, 지지에 축이나 미가 있으면 천을귀인이다 라고 하는데 여기가 미가 탁 있죠. 그래서 아, 이 이름은 천을귀인이 존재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메모를 해 두시면 됩니다. 자, 이름이 성도 단조롭고 이름도 상당히 단조롭습니다. 어, 이럴 때는 참 대량 난감하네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이 이름의 특징적인 게 우리가 앞서 배운 백지주파수 기억나시나요? 자, 요거의 조건이 태어난 연도가 간여지동이고 이름이 이제, 어, 극을 안 받고 있어야 되며 오행이 하나 또는 두 개로 구성되어진 이름을 이제 백지주파수라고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백지주파수는 이 모든 오행이 골고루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사주학적으로는 그, 그 뭐지? 어, 종격사주라고 표현하죠. 종격사주는 한쪽으로 확 쏠려가지고 이제 기격이 있다라고 하는데, 이름에서도 어, 이 백지주파수가 이 종격사주에 해당한다라는 거, 어, 그렇게 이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름에 어, 뭐 자식도 있고 결혼도 했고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모든 요소가 압축적으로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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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전부 다 이 겁재 덩어리로 이제 힘을 발하고 있는데, 뭐 이가 너무 많으니까 거기에 따른 이제 부작용도 분명히 존재하겠죠. 언제? 세운이 나쁘게 들어올 때. 그러면 아주 치명적인 이제, 어, 어, 상황들이 생기는데, 만약에 여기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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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이라는 세운이 들어왔을 때 바로 이렇게 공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해는 몸이 상당히 아프거나 이 칠에 대한 문제점, 일에 대한, 이에 대한 문제점이 당연히 발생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만약에, 어, 칠이 아니고 일, 이를 극한, 일, 이가 극하는 오에 대한 이제 세운이 들어올 수가 있죠. 이럴 때도 문제가 부각이 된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체가, 어, 백지주파수로 평소엔 좋죠. 그리고 이게 만약에 상생 구조로 세운이 들어왔을 때는 이렇게 확 일어나기도 좋죠. 왜냐하면 힘이 그만큼 압축되어서 이렇게 발하게 되니까. 그렇지만 운이 나쁠 때 또한 그 힘을 강하게 발휘하기 때문에 안 좋다. 그래서 호라든가 또 다른 이름을 하나 더 갖고 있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일단 이는 이의 긍정적인 부분들을 많이 설명을 해주시면 돼, 하되, 그러니까 설명을 해주시면 되지만 이로 인한 부작용은 반드시 해마다 들어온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